먼저 이런 귀한 자리를 초청해 주신 우리 병협의 정형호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현재 이 시간에도 수고하고 계시는 전국의 코로나 현장에 있는 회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얼마 전에 사실은 제가 재난의료지원팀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중환자실에 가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말하게 돼요.
근무를 해보니 정말로 중압감과 스트레스가 정말 아주 심합니다. 또한 요새 여러 병원장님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하루하루 병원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확진자가 언제 내원할지 모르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있고, 또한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정부에서는 규제에 관한 공문이 내려옵니다. 이 모든 게 다 경비고 모든 게 다 인력이 필요한 것인데 정말 지원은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규제와 책임 전가를 하는 것을 볼 때 정말 병원 경영이 쉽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도 정말 우리 의사들이, 의료계가 어디에서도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정말 정부에서도 그렇고요. 국회나 언론, 시민 여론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결과가 일어났느냐? 이러한 코로나 상황에서 헌신은 헌신대로 하면서 왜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느냐? 저희가 2000년 이후에 의약분업 이후에 저희는 투쟁을 반복해왔습니다. 그런 반복된 투쟁과 시행착오가 현재 이 결과가 이룬 겁니다. 투쟁을 하려는 이유는 의료계가 더욱더 강해지고 또 더욱더 저희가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것인데, 하면 할수록 저희는 분열되었고 또 갈등이 일어났고 또 상처를 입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결국에는 교수분들이 또한 병협이 의협에 떨어져 나가면서 관심도가 낮아졌고 일부의 목소리만 남는 의협이 되었다라는 지금 현재 자평, 파평을 지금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협만 바라봐도 골치가 아프다라는 소리까지 저희가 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그럴까요? 이것은 전적으로 리더십의 문제입니다. 과연 어떠한 리더십이 의협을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희망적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계속 나락으로 떨어질 것인가, 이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독단적이고 또 선동적이고 회무 경험 부족이 있고 이런 것으로 미숙이 반복되는 시행착오가 결국 의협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이해하고 소통하고 포용하고 검증된 리더십이 필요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연세의대를 졸업한 후 이비인후과 전공의 전임의를 했고, 그다음에 아주대 의대 교수로 10년간 봉직 생활을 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NIH에서 3년간 또 연구 경력도 있고요. 그 이후에는 20년간 개원의로서 같이 의료 현장에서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무슨 의미냐면은 결국 모든 직역을 골고루 이해하고 화합하고 단합되는 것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러한 리더십이 진짜로 필요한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쟁의 반복이 아니라 이제는 투쟁의 완성을 이루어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투쟁의 완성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룰 수 있느냐? 결국에는 모든 직역, 모든 의사들이 하나가 되는 대화합을 통해서만 이룰 수가 있습니다. 대화합이 될 때는 여태까지 저희가 경험해보지 못한 최고로 강한 최강 의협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최강 의협을 통해서 저희들은 국민에게는 정말로 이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우리가 최고의 신뢰적인 집단이다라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을 것이며, 정부에게는 정말 정책 파트너로서 의료 전문인으로서의 메시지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내 말이 들리냐?
또한 국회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를 억제하는 법안을 1년 365일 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의료 면허에 관한 법도 정말 상식 이하의 법이지만은 저희가 국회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가 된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자율적이고 또 윤리성을 담보한 그런 전문가 단체라는 메시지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우리 의사들 모두에게 자긍심, 또 우리 자체가 자존감을 가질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다라는 메시지가 줄 수 있는 지금 현재의 의협이 새로 나가야 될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후보를 선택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겠냐는 생각하에 저는 이번 의협 선거의 후보로서 입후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정견 발표로 하겠습니다. 추가로 계속해서 어떻게 공통 질문에 대한 답안을 진행하나요?
네, 공동질의 답안도 지금 한꺼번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공동 질의에 대한 것은 병협과 의협이 소통과 단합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전 직역을 아우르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서로 간의 이해입니다. 그 모든 직역에 대한 현실에 처한 것에 대한 이해, 이러한 이해는 이해를 하고자 노력을 한다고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각 직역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병협은, 각 병원은, 각 교수단체는, 공직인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느냐, 어떠한 환경 내에 있느냐를 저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또 개원인은 개원인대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느냐, 이것을 서로서로 이해하고 대답할 때 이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직역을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대학에서도 있어봤고 공직으로서 경험을 해봤고, 전공의는 뭐 당연히 전공의 시절이었고, 개원의로서도 그 어려움을 누구보다도 경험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해와 경험을 통해서 두 번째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서로 간에 엄연히 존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해를 통한 존중이 있을 때 의협과 병협은 보다 더 일보 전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을 한번 보십시오. 의협과 병협은 그렇게 성공하지 못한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현재까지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결국 이러한 서로 간의 갈등과 대립은 누구한테만 좋은 것을 주냐면 정부한테만 좋은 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결국 의협과 병협이 힘을 합쳐서 해야 될 일은 서로서로의 어떤 입장 차이만 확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이 부조리한 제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제도를 서로 힘을 합해서 개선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있는 파일을 나눠 갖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파일을 창출해야 됩니다. 이러려면 어떤 것이 필요하냐. 세 번째, 결국에는 구체적으로는 적극적인 대화 채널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보다 실질적인 방법으로 그 의협회장과 또 병협회장이 정기적인 모임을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기존에 있었던 그 의병 정책 협의체입니다. 이것이 이젠 거의 유명무실해졌습니다. 이것을 본격적으로 정말 활성화해서 가동시켜서 큰 그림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는 이런 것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이러한 것이 바로 미래지향적인 의협과 병협과의 관계, 전 직역을 아우르는 관계가 될 것입니다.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야 됩니다.
저는 현재 서울시 의사회장을 하면서 시청과 시의회, 시민과 소통도 했고 또한 의협의 신축추진위원회를 맡아서 일을 하면서 주민들과의 갈등 해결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했습니다. 또한 의정협상단장을 통해서 어떤 협상력도 키웠고 여러 지역에 대한 골고루 이해 또 협조 그리고 이것을 화합으로 이뤄나가는데 가장 적합한 의협 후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 의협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